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 우리 신약성경 삼백팔 페이지입니다. 삼백팔 페이지 한 목소리로 같이 신약성경 삼백팔 페이지 갈라디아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온 율법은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아멘. 자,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의롭게 되는 것을 요 앞에까지 논증을 했죠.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주님의 참된 교회들과 신자들이 갖는 공통의 믿음입니다. 그런데 그 믿음 자체가 의로움이 아닙니다. 믿음 자체가 의로움이 아니라 믿음은 그리스도 예수께서 성취하신 의로움이 우리에게 전가되는 데 쓰임받는 도구죠. 우리가 어, 시장에 갈 때 필요한 게 있죠. 어, 우리가 필요한 건 시장에 가서 어, 우리가 사야 될 여러 가지 것들인데 예, 그것을 돈을 지불하고 얻지 않습니까? 어, 믿음도 그와 같은 것입니다. 그 믿음 자체가 아니라 그 믿음은 도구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리스도께서 성취하신, 십자가에서 성취하신 그리스도의 의로움이 우리에게는 필요한 거죠. 자, 그 믿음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의로우심으로 이제 우리가 의롭게 된 거예요. 나는 의롭지 않은데 당연히 여러분은 의롭지 않습니다. 저도 의롭지 않습니다. 인간은 의롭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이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그 의로움을 전가받아서 의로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예요. 요거는 뭐 예외가 단 하나의 예외도 있을 수가 없습니다. 사도 바울도 자기를 죄인의 괴수라고 하지 않습니까? 바울은 거의 하나님과 방불한 사람 아니었습니까? 성경을 얼마나 많이 썼습니까? 바울같이 성경을 많이 쓴 사람 모세 정도가 되나요? 자, 빌립보서 삼 장 구 절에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그죠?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다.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의가 우리에게 부어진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의가 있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의로움입니다. 자, 하나님이 주신 의로움은 어떤 것인가? 죄의 정죄에서 우리를 자유하게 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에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예수를 믿고 예수를 참으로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은 우리 자신을 보면 안 돼요. 나를 보면 안 돼요. 나를 보면 천국 못 갈 것 같죠. 내가 어디로 봐서 천국 갈 만한 사람입니까? 나를 볼 때마다 우리는 절망하고 좌절할 수밖에 없죠. 하, 천국 못 갈 것 같은데. 상담하다 보면 천국 오늘 죽어도 천국 가시겠습니까? 자신 없어 하시는 분들은 대체로 자기를 봅니다. 제가 부족해서, 제가 부족해서 자신이 없대요. 집사님이 잘나서서 천국 가시는 겁니까? <laughs> 그러면 아니라고 그러죠. 그런데 우리는 늘 자기를 보려고 해요. 자기를 보시면 안 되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의를 전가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천국 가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가 그것을 믿음으로 붙잡게 될 때에 정죄로부터 해방된다. 믿음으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결코 정죄함이 없다라는, 결코 없다라는 얘기는 완결됐다는 얘기죠. 완결됐다. 수정이나 취소나 변경될 수 없는 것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이상 애굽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이끌려서 자유로운 사람이 된 것처럼 그리스도인이 죄의 종이 아니라 이제 자유인입니다. 더 이상 그들에게 명령할 수 있는 게 없죠. 자유인은 더 이상 강요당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자유인은 뭐가 뒤따릅니까? 예, 책임과 의무가 뒤따릅니다. 우리는 코로나 시국에 과거에 선진국이라고 여겼던 많은 나라들이 그렇게 그 시간을 못 견뎌내고 무책임하게 뭐 무슨 음악 파티, 술 파티 하는데 모여가지고 마스크 벗고 그렇게 그냥 수십만 명이 모여서 하는 것을 보면서 우리는 경악을 했죠. 왜 경악을 했습니까? 선진국은 그렇게 책임과 의무를 다하지 않으면 안 되잖아요. 선진국 시민은. 대한민국 국민들이 굉장히 훌륭한 거예요. 이 자유를 잘못 다루는 사람들이 빠지는 오류가 방종이죠. 방종. 죄와 사망의 정죄로부터 우리가 자유를 얻고 이제 자유를 가지고 어디로 나가야 되는가를 잘 봐야 합니다. 잘못하면 방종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서구의 지식인들이 탄식을 하지 않습니까? 우리 사회가 이것밖에 안 되는가? 서구 지식인들이 충격을 받았어요. 그, 그런 유럽의 사람들의 모습들을 보면서 와, 우리가 이것밖에 안 되나? 아, 정말 충격을 받았다고 그래요.
우리는 죄와 사망으로부터 자유를 얻었습니다만 또한 이 자유는 뭔가를 향한 자유입니다. 뭔가를 향한 자유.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는가? 죄와 사망으로부터 건져내기 위해서 자유를 주셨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마음껏 하나님을 향해 섬길 수 있는 자유죠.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자유. 하나님을 향하는 것은 내 자유를 가지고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지향한다는 의미입니다. 자유롭게 하나님을 섬겨야 합니다. 기쁘게 하나님을 섬깁니다. 죄의 종이 되었을 때는 죄만 지을 뿐이었어요. 근데 죄에서 자유하게 되어서 비로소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사람이 되었어요. 자유를 갖게 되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었어요? 섬길 수 없었죠. 그래서 모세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 하나님께 하나님을 섬기려 하노라. 예. 여기서는 하나님을 섬길 수 없다 이거죠. 애굽의 신들을 너희가 섬기라고 하니까 우리 하나님을 여호와를 섬기기 위해서는 애굽을 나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왜 끌어내셨는가? 하나님을 자유롭게 섬기라고 끌어내셨죠. 우리를 왜 죄와 사망에서 끌어내셨는가? 죄와 사망에서는 하나님을 섬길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자유롭게 섬기라고 끌어내신 겁니다. 에베소서 오 장 팔 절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전에는 어둠이고 이제는 빛이 되었으니 빛의 자녀들처럼 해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우리를 자유하게 하셨죠. 근데 그것을 육체의 기회로 삼으라고 주신 자유는 아니죠. 제 삶을 사는 수단으로 하나님이 주신 자유를 사용할 우리가 충분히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십삼 절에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라고 충고하신 것은 그럴 수 있는 여지, 여지가 충분히 있기 때문에 경고를 하신 겁니다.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 신자들의 운명은 변하지 않습니다. 더 이상 어떤 정죄나 두려움도 없습니다. 그 모든 신자들의 영혼은 자유를 누립니다. 누구도 뺏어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셨으니까. 그러나 우리가 그 자유를 잘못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가. 죄로부터 우리를 자유롭게 하셨는데 그 자유가 하나님을 향하게 하시려는 목적에서 주신 것인데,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죄와 사망의 종이 되었던 것을 이제 태초에 인간을 창조하실 때 뜻하셨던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제 하나님을 향하는 것이, 하나님을 향하게 하는 것이, 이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면서 살도록 하는 것이 구원의 목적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과 교제하도록 창조하셨잖아요. 그런데 인간이 범죄함으로 하나님과 단절되고 하나님으로부터 영원히 단절되고 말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다시 찾아오셔서 우리를 회복하신 것은 뭐냐면 바로 이것을 회복하시는 거죠. 에덴을 회복하는 거죠.
자, 그럼 하나님을 향한다는 것이 무슨 뜻일까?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시느니라. 우리가 죄의 종이 됐을 때는 자기밖에 몰라요. 자기 자신만을 생각하는 이기적인 존재. 하나님의 뜻을 전혀 아랑곳하지 않는 삶을 살았죠. 우리 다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 예수를 믿음으로 자유롭게 되었을 때 인간이 비로소 사랑할 수 있는 존재가 됩니다. 그 일어나는 변화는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 안에 사랑이 샘솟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이웃을 향한 사랑이 샘솟습니다. 죄로부터 자유롭게 되었기 때문에 사랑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랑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사람으로 변화된 것입니다. 근데 이게 자동으로 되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부여하셨을 뿐이에요. 이제 우리가 살아야 하죠. 말씀하지 않습니까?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인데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이거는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고 우리 몫입니다. 책임입니다. 자유로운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에게 종노릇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믿음의 자녀들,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서로 종노릇하는 거예요. 사랑은 종노릇하는 거예요. 많이 사랑하는 사람이 많이 종노릇합니다. 자, 사랑은 내리사랑이라고 우리가 하죠. 사랑은 내리사랑이라고 그래요. 자녀를 향한 부모의 사랑을 자녀가 감히 따라갈 수가 없어요. 부모를 향한 자녀의 사랑은 결코 자녀를 향한 부모의 사랑을 따라잡을 수가 없죠. 부모가 자녀에게 종노릇합니까? 자녀에게 부모에게 종노릇합니까? 대부분 어때요? 자식들 다 크고 나도 부모가 다 종노릇하죠. 어떻게 보면 우스개로 그런 이야기 하지 않습니까? 뭐, 응? 뭐 딸집 싱크대 앞에서 뭐 죽는다 그러고 뭐 그런 소리 하는. 그게 뭡니까 지금? 자녀를 사랑하니까 가서 종노릇 하는 거예요. 그게 사랑하니까 하는 거예요. 안 시켜도 또 다른 사람 같으면 하지 않을 건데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니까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이게 사랑으로 종노릇하는 겁니다. 강압적으로 이루어진 게 아니죠. 자발적이고 즐거운 종노릇입니다. 어린 자녀를 돌보기 위해서 부모가 그렇게 하고 또 자녀가 시키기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힘이 들어요. 분명히 힘들어요. 힘들지 않을 수가 없죠. 종노릇하는 것은 힘들어요. 근데 즐겁습니다. 이게 사랑으로 종노릇하는 비밀입니다. 그런 종노릇이 무엇인지 사도 바울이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를 하나 제시하는데 고린도전서 팔 장 십삼 절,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이게 무슨 무슨 설명이겠습니까? 이게 사랑을 설명하는 거예요.
난 네가 잘 되기를 원하고, 네가 복되기를 원하고, 네가 행복하기를 원하고, 네가 기쁘기를 원하고, 그런데 이게 전혀 나에게는 거리낌이 없지만 너에게 거리낌이 된다면 내가 하지 않으마. 이게 뭡니까? 이게 사랑이죠. 이게 사랑이죠. 바울은 고기를 먹어도 되고 또 먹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가 사랑하는 그 성도들이 그 문제로 인해서 마음이 힘들고 사단이 그 마음을 어지럽게 할 것 같으면 그 원인이 되는 일을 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이게 자발적인 사랑의 종노릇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영광스러운 성자 하나님이셨지만 스스로를 비우시고 가장 낮은 데로 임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에 비할 수 없는 종의 형체, 곧 사람이 되셨죠. 그게 우리를 향한 그리스도의 사랑이고 하나님의 사랑이죠. 사랑은 낮아지는 거예요. 낮아지는 거예요. 정말 사랑하면 낮아집니다. 그래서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하셨습니다. 오직이라고 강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유일한 목적이 뭐냐면 사랑으로 종노릇하는 그것. 우리가 잃어버렸던 낙원을 다시 회복하는 것. 우리가 서로 사랑으로 종노릇할 때 낙원이 회복이 됩니다. 에덴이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신자들의 최종적이고 유일한 목표입니다. 교회의 유일한 최종적인 목표가 이겁니다. 사랑장으로 유명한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 자, 사랑이 없으면 천사의 말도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 같고 소음, 소음. 사랑하지 않는 그 사람에게는 아무 유익이 없고 사랑하지 않는 그 사람은 아무것도 아니다. 그렇게 말하죠. 아무 유익이 없고 아무것도 아니고 소음일 뿐이다. 오늘날 교회가 사랑을 보여주지 못했죠. 사랑을 실천하지 못했죠. 언제부턴가 교회는 싸움닭이 돼가지고 우리는 운동권을 실컷 비난했지만 어느 순간부터 우리가 운동권이 돼가지고 싸움닭이 돼서 구호를 외치고 누구를 저주하고 누구를 미워하는 일에 익숙해져 버렸어요. 그와 동시에 교회가 능력을 잃었습니다. 언제부터 그랬습니까? 그 전에 어땠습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교회는 그 전에 늘 어딘가 가서 봉사하고 누군가를 돕고, 그렇죠? 어딘가 가서 누군가를 돕고 봉사하고 누군가 사랑하고. 이십, 삼십 년 전에는 교회들이 그런 일을 했었어요. 어느 순간부터 교회가 머리에 띠를 두르고 플랜카드를 들고 주먹을 휘두르면서 뭐가 잘못됐나요? 아무것도 아닌 게 됐습니다. 교회가 아무것도 아닌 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유케 하신 목적을 잃어버렸습니다.
율법을 붙잡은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신랄한 비판을 받았죠. 근데 예수님께서 율법을 비판하신 건 아니었어요. 율법은 좋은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율법을 구원의 도구로 믿는 것을 비난하신 거죠. 비판하신 거죠. 죄인은 율법을 성취할 수 없어요. 그래서 누구도 율법으로 구원을 받을 수 없어요. 그런데 그걸로 구원받을 수 있다고 말하니까 그건 거짓말이잖아요. 다른 사람을 망하게 하는 것이고 다른 사람을 지옥 가게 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너희도 천국 열쇠를 가지고 천국에 들어가려고 하지 않고 다른 사람도 못 들어가게 해서 백배나 지옥 자식을 만든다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신랄하게 책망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자유인은 예수님처럼 율법을 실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율법이 뭡니까? 율법을 정리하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율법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마음과 뜻과 정성과 힘을 다해서 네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것이 율법의, 이게 율법 전체다, 이렇게 그렇게 말씀을 하셨죠. 율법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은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사랑하기 힘든 죄악된 옛사람의 영향을 받는 존재라는 사실을 항상 깨닫습니다. 이를 통해서 아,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지 않으면 나는 사랑할 수 없는구나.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바라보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율법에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 있습니다. 구원받아서 우리가 자유하게 된, 됐을 때 비로소 우리는 이 율법을 바로 사용할 수 있죠. 하나님이 우리 안에 부어주신 그 자발적인 사랑으로 율법이 명하는 대로 비로소 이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람, 내 이웃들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람, 우리 조상 아담이 잃어버렸던 그 낙원을 회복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실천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경작하라, 땅을 경작하라, 다 천국같이 만들어라는 그런 말씀이죠. 우리 그것을 실천해야 합니다. 우리는 천국 갈 겁니다. 그러나 이 땅을 그렇게 또 만들어야 합니다. 그것을 실천해야 합니다. 어떻게 실천합니까? 신약 성경 곳곳에서 신자들에게 명령하시는 그 계속적인 그 명령, 사랑하라는 명령을 우리는 실천함으로 그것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어느 날부턴가 교회가 사랑하지 않았어. 교회는 있는데 사람들이 교회를 교회로 보지 않게 된 거죠. 여러분 정말 가슴에 손 얹고 생각해 보세요. 어느 순간부터 교회가 사랑을 마귀에게 빼앗겨 버렸어요. 마귀는 우리에게 사랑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사랑하게 되면 우리가 풍성해질 거거든요. 우리가 복을 받을 거거든요.
우리 대남교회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될 거거든요. 그거 싫어요. 다른 건 다 하는데 사랑하지 마라. 사랑만 하지 마라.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지 않으면 그러고 마는 것이 아니죠. 우리가 사랑하기 힘쓰지 않으면 반드시 뒤따르는 결과가 무엇인지 십오 절 말씀이 경고하죠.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사랑하지 않으면 물고 먹는. 우리는 교회 안에서 다툼이 일어나서 험악하게 싸우는 이야기들을 듣기도 하고 또 우리가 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런 일들이 있죠. 무섭게 싸웁니다. 교회 안에서. 교회 싸움이 나면 무섭게 싸웁니다. 아, 정말 그죠? 예, 목사님, 장로님들도 와, 왕년에 한가닥 하셨던 실력들을 다 성도들이 보는 앞에서 강대상에서 서로 잡고 유도, 유도, 유도 경기도 하고 태권도 경기도 하고 그리 합니다. 우리 저 여러분, 우리 교회 예배당 짓기 전에 그 전에 우리 교회에 와서 예배 시간에 꽹과리 치고 난리쳤던 분들 기억나시죠? 기억나시죠? 그때 그분들 얼굴에 보니까 어떻든가요? 은혜가 하나도 없죠? 우리가 놀랬지 않습니까? 어, 저 사람들 신자들 맞나? 교회 다니는 사람 맞나? 맞아요. 교회 다니는 사람 맞아요. 근데 왜 그렇게 돼버렸어요? 신자가 아니어서, 믿음이 없어서, 구원받지 못해서 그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왜 그렇게 망가져 버렸을까? 왜 그렇게 싸울까? 사랑하기 힘쓰라는 주의 명령, 서로 사랑으로 종노릇하라는 말씀에 따르는 신앙생활이 되지 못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쓰디쓴 열매를 맺게 된 것입니다. 그 사람도 신자 맞아요. 신자예요. 예수 믿어요. 한번 물어보세요. 복음을 너무 잘 알고 믿음도 아주 구원의 확신도 충만하고 그럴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봤을 때는 아, 저 사람들 무섭다. 다들 그러셨잖아요. 옆에 못 갈 정도로. 수백 명 예배 드리는데 십여 명 와가지고 그 온 교회를 다 뒤집어 놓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전투력을 자랑하는 그분들. 사랑하기를 그쳤을 때 그렇게 됩니다. 교회가. 저도 그리 될 수 있고 여러분도 그리 될 수 있어요. 신자들은 죄에서 자유하게 되어서 사랑할 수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할 수 있게 우리를 변화시키셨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사랑하지 않으면 우리의 삶은 여전히 멸망하는 것처럼 고통을 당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교회를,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들을 천국으로 만들 수도 있고 지옥으로 만들 수도 있어요.
우리 하기 나름이죠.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으면서 광야에서 애굽보다 더한 지옥을 만들기도 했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천국을 맛보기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받으면이라고 하지 않으시고 사랑하라고 명령하고 계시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사랑하라. 말씀대로 사랑하는 사람이 행복하고 기쁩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충만한 은혜를 나도 누리고 다른 사람에게도 나누어 주는 사람입니다. 진정한 자유인은, 정말 은혜 받은 사람은 마음껏 하나님을 사랑하고 마음껏 이웃을, 형제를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시편 사 편 칠 절 팔 절 말씀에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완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라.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 그 구원의 기쁨으로 인해서 이 사람은 아무것도 어떤 사랑할 만한 이유가 있어 보이지, 행복해 할 만한 이유가 있어 보이지 않음에도 이 사람은 지금 행복하죠. 왜냐하면 진정한 자유를 얻었습니다. 진정한 사랑 안에서 온전한 하나님의 축복을 맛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그렇게 우리에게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을 하셨는지 잊지 마시고, 사랑함을 통해서 나도 복되고 다른 사람도 복되게 할 수 있는 사랑함으로 우리는 천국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시고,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 우리를 자유롭게 하셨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삶의 모든 순간에 여러분 있는 자리를 하나님의 천국으로 만들어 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그 영원한 저주에서 건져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우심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이제 하나님, 하나님을 향하여서 자유로운 자, 하나님을 마음껏 사랑하고 이웃을 마음껏 사랑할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셨나이다. 하나님, 이제 우리가 빛이 되었으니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힘을 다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드리는 가운데 우리가 복되고 우리를 아는 모든 이들이 우리로 말미암아 복되는 복의 근원과 같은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온전한 감사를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